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분은 귀엽게 생긴 동물들의 닮은 꼴, 펭귄을 닮았나? 말티즈를 닮았나? 토끼를 닮은 듯한 청순하면서도 귀여운 토끼상의 그녀. 토끼를 좋아하는 토끼 덕후 박은빈을 소개하려 한다.
고래 얘기가 꼭 필요한 상황이라면?
이름 박은빈, 출생 서울 송파구 천구백구십이 년 구월 사일생, 키 백육십삼 센티미터, 혈액형 A형, 학력 서강대학교 심리학, 신문방송학 학사. 그녀는 천구백구십육 년 잡지 삐삐의 모델로 첫 활동을 시작했다. 천구백구십칠 년 드라마 사랑과 이별 단역, 천구백구십팔 년 영화 남자 이야기 단역, 천구백구십팔 년 드라마 백야 삼 점 구팔 배우로 정식 데뷔, 이천일 년 사극 명성황후 일대 세자빈, 이천이 년 개콘 수다걸, 이천삼 년 사극 무인시대 이의 방해딸, 이천오 년 드라마 부활 서은하의 아역, 이천십 년 음악방송 엠넷 소년소녀 가요백서 엠씨 등등 드라마, 영화, 예능, 연극, 광고, 교양, 뮤직비디오에 많이 참여하였다. 그녀는 아역에서부터 꾸준히 다양한 장르에 도전했고 그때마다 자신에게 잘 맞는 캐릭터를 잘 잡아냈다. 박은빈은 주로 얌전한 캐릭터 역할을 맡아왔었지만 제이티비씨 드라마 청춘시대에서 기존 이미지와 다른 송지원 역을 맡아 새로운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천십구 년 스토브리그에서 맡은 프로야구 프런트 오피스 유일의 최연소 여성 운영팀장 이세영 역할을 맡았으며 선은 네가 넘었어란 사자후로 선 넘지 말라는 유행어 또한 만들었다. 그리고 십 년째 작품을 마무리할 때마다 하는 귀엽기로 유명한 시그니처 포즈 뿌잉은 캐릭터를 떠나보내는 시원섭섭한 감정을 표현한 것이라고 한다. 현재는 이상한변호사 우영우의 우영우로 참여하며 많은 인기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현재 최고 시청률을 경신하고 있는 중이며 뿐만 아니라 박은빈 개인에게도 지금까지 출연했던 드라마 중 가장 시청률이 높은 드라마이기도 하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진 변호사라는 어려운 연기는 물론 엄청난 양의 어려운 대사까지 훌륭하게 소화하고 있다. 앞으로도 좋은 활동 부탁하며 우영우 또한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